나이가 들면서 강하고 독립적인 삶을 유지하는 비결이 체육관이 아니라 이미 여러분의 부엌에 있는 음식에 있다면 어떨까요? 상상해보세요. 황금빛 노년기의 계단을 쉽게 오르고 장을 보고 아무 생각 없이 편안히 앉는 모습. 꿈 같죠? 맞죠? 하지만 많은 노인들에게 근력 저하, 근감소증으로 알려진 상태가 점차 일상 활동을 예전보다 어렵게 만듭니다. 하지만 이에 맞설 수 있다면? 올바른 음식이 여러분을 강하고 생기 넘치게 쉽게 움직이게 할 수 있다면? 앞으로 몇 분 동안 나이 들면서 활력을 유지하는 데 혁신을 가져올 6가지 일상 음식을 공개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마지막 반전이 여러분의 식탁과 삶을 완전히 바꿀지도 모릅니다. 구독하지 않았다면 구독하고 알림벨을 활성화해서 영상을 놓치지 마세요. 1. 호두, 근육 건강의 작은 수호자. 호두는 작고 평범해 보이지만 근육 건강을 지키는 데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 흔히 간식으로만 여겨지던 이 작은 견과류는 근력 약화와 싸우는 노인의 비밀 무기입니다. 예를 들어 72세 퇴직자 김영희를 보세요. 그녀는 오랫동안 관절 경직과 피로로 고생하며 정원 가꾸기 같은 활동을 즐길 수 없었습니다. 그러던 중 의사가 매일 식단에 호두를 추가하라고 권했고 아침 오트밀에 한 줌의 호두를 넣기 시작한 후 몇 주 만에 큰 변화를 느꼈습니다. 통증이 줄고 정원을 돌볼 에너지가 생겼죠. 무엇이 차이를 만든 걸까요? 답은 호두에 든 오메가-3 지방산에 있습니다. 이 건강한 지방은 염증을 줄이는 능력으로 유명하며 이는 나이 들며 근육 손실과 관절 경직을 일으키는 주요 요인입니다. 염증은 단순한 유행어가 아니라 시간이 지나며 근육 조직을 침식합니다. 하버드 의과대학 영양학자 박준호 박사에 따르면 오메가-3는 이 과정을 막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2020년 영양학 저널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오메가-3를 많이 섭취한 노인은 이를 우선하지 않은 노인보다 5년간 근육 손실이 20% 적었습니다. 이런 면에서 오메가-3는 시간의 흔적에서 근육 건강을 지키는 수호자입니다. 또한 호두는 특히 노인에게 근육 분해를 가속화하는 스트레스 호르몬 코르티솔을 억제합니다. 스트레스로 코르티솔 수치가 높아지면 약하고 피곤해질 수 있죠. 호두는 1온스당 4g의 식물성 단백질과 항산화제 비타민 E를 제공하며 근육 조직을 복구하고 재건합니다. 마치 하루 긴 시간 후 근육 섬유를 수선하는 작은 건설 인부 같죠. 호두를 식단에 넣는 건 쉽습니다. 샐러드에 뿌리거나 스무디에 섞거나 그냥 먹어도 됩니다.
한 줌의 호두는 근육 건강을 유지하는 작지만 강력한 발걸음입니다. 2. 퀴노아, 힘을 주는 곡물. 수세기 동안 존재했지만 최근 현대적으로 주목받는 겸손하면서도 강력한 음식, 퀴노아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이 작은 곡물은 유행 재료 이상입니다. 특히 건강을 개선하려는 노인에게 게임 체인저죠. 68세 퇴직 정비사 이재민을 예로 들어볼게요. 그는 툴박스를 들 때 팔 떨림을 느끼기 시작했죠. 점점 줄어드는 힘에 좌절하던 그는 퀴노아의 이점을 읽고 흰쌀 대신 퀴노아로 바꿨습니다. 몇 달 후 그는 차고에서 다시 장비를 다루며 힘을 되찾았죠. 퀴노아가 왜 특별할까요? 퀴노아는 완전 단백질이기 때문입니다. 대부분 식물성 음식과 달리 퀴노아는 신체가 스스로 만들지 못하는 9가지 필수 아미노산을 모두 포함합니다. 노인학 전문가 최은경 박사는 나이 들며 단백질 처리 능력이 줄어 근육량 유지가 어렵다고 설명합니다. 익힌 퀴노아 1컵은 8g의 단백질을 제공하며 근육에 필요한 필수 구성 요소를 줍니다. 2021년 영양소 저널 연구에 따르면 매일 완전 단백질을 섭취한 노인은 그렇지 않은 이들보다 3년간 근육량을 15% 더 유지했습니다. 퀴노아는 나이 들며 근력을 지키는 귀중한 동맹군입니다. 단백질 외에도 퀴노아는 섬유질이 풍부해 소화를 돕고 혈당을 안정시킵니다. 왜 중요할까요? 혈당 변동은 피로를 유발해 나른하게 만듭니다. 퀴노아는 잔잔한 강물처럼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에너지를 제공하며 근육을 최적 상태로 유지합니다. 퀴노아는 수프, 샐러드, 아침 식사볼에 쉽게 넣을 수 있어 다재다능합니다. 준비도 즐기기도 쉬워요. 퀴노아가 여러분 식단에 잃어버린 조각일까요? 3. 현미, 에너지의 숨은 영웅. 흰쌀이 많은 식사에서 늘 주목받는 주인공처럼 보이지만 현미는 조용히 강력한 에너지를 선사하는 진짜 영웅입니다. 특히 나이 든 이들에게는 더없이 소중한 선택이죠. 화려한 외관이나 강렬한 맛은 없어도 현미는 깊고 풍부한 영양 이점으로 식단에서 절대 빠져서는 안 될 존재입니다. 70세 할머니 박순자 씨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몇 년 전만 해도 그녀는 손주들과 공원에서 한바탕 뛰어놀고 나면 숨이 차고 다리가 풀려 집에 돌아와 소파에 주저앉기 일쑤였습니다. 손주들의 할머니, 또 놀아요. 나는 재촉에도 미소만 지으며 할머니는 좀 쉬어야겠다 고 말하곤 했죠. 그러던 어느 날 지역센터에서 열린 영양 워크숍에서 현미의 효능을 듣고 흰쌀을 현미로 바꿔보기로 결심했습니다.
그 후 몇 주가 지나지 않아 박순자 씨는 공원에서 손주들을 쫓아다니며 깔깔 웃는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지치지 않는 새로운 에너지가 생긴 거예요. 이 놀라운 변화의 비밀은 대체 무엇일까요? 현미가 가진 숨겨진 힘을 함께 알아볼까요? 현미의 마법은 흰쌀과 달리 껍질과 배아가 제거되지 않은 자연 그대로의 상태에 있습니다. 이 덕분에 현미는 복합 탄수화물, 섬유질, 그리고 마그네슘 같은 필수 영양소로 가득 차 있죠. 이 세 가지는 특히 근육 건강과 에너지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먼저, 복합 탄수화물은 우리 몸, 특히 근육의 주요 연료입니다. 흰쌀의 단순 탄수화물은 빠르게 소진되어 금세 허기와 나른함을 느끼게 하지만 현미의 복합 탄수화물은 천천히 에너지를 방출해 하루 종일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힘을 제공합니다. 혈당이 급등하거나 급락하지 않으니 식사 후 졸림이나 피로감도 덜하죠. 2019년에 별표 미국 임상 영양저널 American Journal of Clinical Nutrition 별표에 실린 연구에서도 이를 뒷받침합니다. 이 연구에 따르면 현미 같은 통곡물을 꾸준히 섭취한 노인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지구력이 더 강하고 피로를 덜 느꼈습니다. 박순자 씨가 손주들과 더 오래 놀 수 있게 된 것도 이런 과학적 근거 덕분인 셈입니다. 현미는 단순히 배고픔을 채우는 것을 넘어 나이 들수록 떨어지기 쉬운 체력을 지켜주는 이상적인 동반자입니다. 현미의 또 다른 보물은 마그네슘입니다. 이 미네랄은 근육 기능에 꼭 필요한 영양소로 마치 근육의 전기공처럼 작동합니다. 마그네슘은 근육이 부드럽게 수축하고 이완하도록 도우며 갑작스러운 경련이나 쥐가 나는 것을 막아줍니다. 혹시 밤에 다리 경련으로 잠에서 깬 적이 있나요? 그건 마그네슘 부족이 원인일 가능성이 큽니다. 현미 반 컵이면 하루 필요 마그네슘의 약 20%를 채울 수 있어 이런 불편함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박순자 씨도 예전엔 새벽에 다리 쥐 때문에 놀라 깨곤 했지만 현미를 먹기 시작한 뒤로는 그런 일이 드물어졌다고 말합니다. 게다가 현미의 풍부한 섬유질은 소화를 원활하게 하고 혈당을 안정시켜줍니다. 이 모든 것이 합쳐져 근력 약화와 피로에 맞서는 삼중 위협이 되는 거죠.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것을 넘어 몸 전체를 튼튼하게 지탱하는 힘이 현미에 담겨 있는 셈입니다. 현미를 식단에 넣는 방법도 무척 간단합니다.
볶음밥을 만들 때 흰쌀 대신 현미를 사용해보세요. 고소한 풍미가 채소나 고기와 잘 어우러져 한층 깊은 맛을 냅니다. 아니면 현미를 채소 수프와 곁들이거나 샐러드에 살짝 섞어 씹는 맛을 더할 수도 있죠. 심지어 밥솥에 물만 잘 맞춰 넣으면 부드럽고 쫀득한 현미밥을 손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변화로 에너지를 높이고 하루를 더 활기차게 보낼 수 있다면 시도해보지 않을 이유가 있을까요? 박순자 씨는 이제 손주들과 공원을 뛰어다닐 뿐 아니라 아침 산책도 거뜬히 소화하며 현미 덕분에 다시 젊어진 기분이라고 웃으며 말합니다. 안정적인 에너지가 당신의 하루를 그리고 삶을 어떻게 바꿀지 한번 상상해보세요. 아마도 그 작은 변화가 큰 기쁨으로 돌아올 겁니다. 이 글을 여기까지 읽었다면, 그리고 이 교훈이 조금이라도 유용했다면 아래 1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저와 함께 있다는 걸 알면 큰 힘이 됩니다. 현미처럼 소박하지만 강력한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식탁에도 작은 변화를 가져오길 바랍니다. 4. 블루베리, 작은 보호자. 맛있는 간식일 뿐 아니라 근육의 강력한 동맹인 생기 넘치는 과일, 블루베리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이 작은 베리는 달콤한 간식 이상으로 근육을 구하는 다이너마이트입니다. 75세 하이커 이준호 씨는 한때 힘든 길을 쉽게 올랐지만 다리가 약해졌죠. 매일 블루베리를 먹기 시작한 후 눈에 띄는 변화를 느꼈습니다. 곧 짧은 하이킹을 즐기며 통증이 줄고 힘이 생겼죠. 이 작은 강자의 비밀은 뭘까요? 블루베리는 특히 안토시아닌 같은 항산화제가 풍부해 산화 스트레스와 싸웁니다. 자유라디칼을 근육 섬유를 공격하는 작은 파괴공으로 상상해보세요. 블루베리의 항산화제는 방패가 되어 근육을 보호합니다. 2022년 항산화제 저널 연구에 따르면 베리를 정기적으로 먹은 노인은 운동 후 근육 손상이 25% 적었고 회복과 보호에 큰 역할을 합니다. 또한 블루베리는 콜라겐 생성에 필수적인 비타민C의 훌륭한 공급원입니다. 콜라겐은 힘줄과 인대를 유연하게 유지하는 단백질로 나이 들며 생성이 줄죠. 블루베리는 결합 조직의 힘과 유연성을 유지해 근육 기능에 필수적입니다. 칼륨도 블루베리에 들어있어 체액 균형을 맞추고 근육 수축과 이완을 부드럽게 합니다. 이 미네랄은 근육뿐 아니라 심장과 뇌 건강에도 중요합니다. 블루베리는 요구르트에 넣거나 스무디에 섞거나 신선하게 즐길 수 있어 다재다능합니다.
근육을 강화하고 전반적인 웰빙을 촉진하는 쉽고 즐거운 방법이죠. 강한 근육이 다시 가져올 작은 기쁨은 무엇일까요? 하이킹이나 손주들과 필요 없이 노는 것일지도요. 5. 아마씨, 작은 거인. 작은 크기에 속지 마세요. 아마씨는 영양의 거인입니다. 이 작은 씨앗은 겉보기엔 평범해 보이지만 그 안에 담긴 놀라운 영양소들은 건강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69세의 요가 애호가 최미영 씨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그녀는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관절 통증 때문에 사랑하던 요가 연습이 점점 느려지고 힘들어졌습니다. 뻣뻣한 몸 때문에 스트레칭조차 부담스러웠고 매일 아침 일어날 때마다 관절이 보내는 신호에 한숨을 쉬곤 했죠. 그러던 중 우연히 아마씨를 식단에 추가하게 되었고 그 후로 그녀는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이제 그녀는 훨씬 덜 뻣뻣한 몸으로 매트를 펼치며 요가 동작을 자연스럽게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작은 씨앗이 어떻게 이렇게 큰 차이를 만들어낸 걸까요? 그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마씨의 힘은 그 풍부한 영양 성분에서 비롯됩니다. 특히 아마씨는 ALA, 알파리놀렌산, 라는 형태의 오메가-3 지방산이 매우 풍부합니다. 오메가-3는 항염증 효과로 잘 알려져 있는데 이는 관절 통증과 근육 불편의 주범인 염증을 줄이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염증이 줄어들면 관절의 뻣뻣함이 완화되고 자연스럽게 몸의 움직임이 부드러워지며 이동성이 개선됩니다. 2020년에 발표된 별표 영양 리뷰, Nutrition Reviews, 별표의 한 분석에 따르면 오메가-3 섭취가 높은 노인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 이동성과 신체 기능이 더 뛰어났습니다. 이 연구는 아마씨와 같은 오메가-3 공급원이 나이 들수록 유연성과 관절 건강을 유지하려는 이들에게 얼마나 큰 도움이 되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최미영 씨처럼 꾸준히 아마씨를 섭취하며 관절 건강을 챙기는 사람들은 단순히 통증 감소 이상의 혜택을 누릴 수 있는 셈입니다. 하지만 아마씨의 장점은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아마씨는 오메가-3 외에도 섬유질이 풍부해 소화 건강을 돕는 데 탁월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소화 기능이 저하되기 쉬운데 섬유질은 장 운동을 원활하게 하고 필수 영양소의 흡수를 효율적으로 만들어줍니다. 또한 아마씨는 식물성 단백질의 훌륭한 공급원으로 노인들에게 특히 중요한 근육 유지와 회복을 지원합니다. 근육량 감소는 노화의 자연스러운 일부일 수 있지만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면 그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아마씨는 이런 면에서 소박하지만 강력한 동맹군이 되어줍니다. 이 작은 씨앗을 식단에 추가하는 방법도 무궁무진합니다.
시리얼이나 오트밀 위에 살짝 뿌려도 좋고 빵이나 머핀 반죽에 섞어 구워도 훌륭합니다. 아니면 갈아서 스무디에 넣어 부드럽게 즐길 수도 있죠. 아마씨 자체의 맛은 강하지 않고 은은한 견과류 향을 지녀 다양한 요리에 자연스럽게 녹아듭니다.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섭취할 수 있는데 그 건강 이점은 실로 막강합니다. 한 티스푼의 아마씨가 당신의 다음 요가 세션에서 더 깊은 스트레칭을 가능하게 하거나 아침마다 더 가벼운 발걸음을 선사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아마씨는 단순한 씨앗이 아니라 일상 속 작은 기적과도 같습니다. 최미영 씨처럼 나이와 상관없이 활동적인 삶을 꿈꾸는 이들에게 아마씨는 건강과 활력을 되찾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부터라도 이 작은 영양의 거인을 식탁에 초대해보는 건 어떨까요? 그 변화가 당신의 몸과 마음에 어떤 이야기를 써 내려갈지 기대되지 않나요? 6. 코티지 치즈, 크리미한 귀환. 한때 다이어트의 필수품이었던 코티지 치즈가 이제 노인들 사이에서 조용히지만 크게 부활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체중 감량 음식만이 아니라 노년 건강을 유지하고 개선하는 귀중한 도구가 됐죠. 71세 골퍼 김동수 씨는 스윙이 약해지는 걸 느꼈습니다. 근육 반응이 둔해지고 코스에서 에너지가 덜했죠. 단백질 섭취 증가의 이점을 알고 코티지 치즈를 식단에 추가했더니 놀라운 결과가 곧 그린에서 더 강하고 에너지 넘치게 스윙했죠. 코티지 치즈가 왜 노인의 강력한 동맹일까요? 코티지 치즈는 단백질의 강자입니다. 한 컵에 약 25g의 단백질이 있어 근육을 지원하려는 이들에게 훌륭한 영양원입니다. 특히 카제인이라는 느리게 소화되는 단백질이 대부분으로 취침 전 섭취 시 밤새 근육 조직을 재건하는 데 완벽합니다. 2021년 노인학 저널 연구에 따르면 코티지 치즈 같은 고단백 유제품을 먹은 노인은 단백질을 덜 섭취한 이들보다 근육량을 더 효과적으로 유지했습니다. 나이 들며 근육 생성과 유지가 자연히 줄어드는데 코티지 치즈는 이를 막아 힘과 이동성을 유지합니다. 단백질 외에도 코티지 치즈는 칼슘과 인 같은 필수 미네랄을 제공합니다. 이 영양소는 뼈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강한 뼈는 근육을 지탱하는 데 필요합니다. 나이 들며 뼈가 약해지면 근육 기능에 영향을 줄 수 있죠. 코티지 치즈는 근육 건강을 지원하고 뼈 밀도를 높여 부상을 예방하고 신체 기능을 개선합니다. 코티지 치즈는 식사에 쉽게 넣을 수 있습니다.
그냥 간식으로 먹거나 과일과 섞어 달콤함과 영양을 더할 수 있죠. 토스트에 발라 아침이나 점심에 추가하기도 쉽습니다. 크리미한 질감과 부드러운 맛은 만족감을 주고 높은 단백질은 배고픔을 억제해 균형 잡힌 식단의 훌륭한 선택입니다. 코티지 치즈의 단백질 부스트가 밤과 낮을 어떻게 바꿀까요? 근육 복구와 뼈 강화를 위한 꾸준한 단백질 공급으로 느끼고 움직이는 방식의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잃었던 힘을 되찾거나 사랑하는 활동에 에너지를 줄지도 모릅니다. 영양 이점, 간단함, 다재다능함으로 코티지 치즈는 건강과 웰빙을 높이려는 노인을 위한 크리미한 귀한 음식입니다. 자, 여기까지 호두, 퀴노아, 현미, 블루베리, 아마씨, 코티지 치즈의 나이 들며 근육 건강, 에너지, 전반적인 웰빙에 큰 차이를 만드는 영양 가득한 음식들입니다. 염증 감소, 단백질 섭취 증가, 꾸준한 에너지 제공 등 각 음식은 특별한 것을 제공합니다. 지금까지 무엇을 배웠나요? 주목받은 음식이 있거나 몰랐던 것이 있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아래에 배운 한 가지와 삶에 실천할 계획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들면 아래에 댓글을 남기고 좋아요, 공유, 구독을 잊지 말아주세요. 더 많은 팁과 통찰을 위해 유튜브 채널에서 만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